야, 나이 순대로 깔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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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아니 마때? 맛 앨범 그때 이후로는 진짜 처음이어가지고.
응.
헉! 앨범 뭐야?
우와.
개 예쁜데? 그런 것 같아. 포카는 여기 그때 맛때는 여기 안에 있었어.
아, 진짜?
일단 어, 뭐야?
왜?
포카 여기 있어. 야, 나 못 봤어.
<laughs> 나도 못 봤는데?
잠깐만.
왜?
어, 잠깐만. 뭐야?
야, 포카 뽀개진 거 아니지? 나오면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진짜 예쁘다 이거.
아, 여기 들어있구나.
응. 예뻐?
이 포카가 달라간 장이야?
그럼 두 장이네?
아니, 뭐 들어있는 거.
아, 일단 한번 볼까? 어미야 예쁘다.
오, 야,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이거 진짜 예쁜데 앨범이? 근데 작긴 한데 뭔가 강렬해. 강렬할 만큼 진짜 예뻐.
이게 끝인가? 끝인가? 한번 그것도 열어, 열어봐.
이거랑 이 뒤에도 예뻐.
근데 뭐
어, 예쁨.
어딨어?
<laughs> 야, 이렇게 분리되는 거 맞아? 산산조각이 있네.
뭐.
아씨 없잖아.
아, 있어? <laughs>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진짜 포카 넬랑이네.
근데 그냥 네. 야, 근데 진짜 앨범이 너무 예쁘다.
네, 일단 다시. 뭐야?
야 잠깐만, 너 그지같이 찍히고 있는데?
왜?
초점이? 오,
잠깐만, 이게. 오, 오, <laughs> 오예요?
헉, 이쁘다.
음. 오, 오케이.
조심 조심.
야, 포, 포카 뽀개진 거 아니야? <laughs> 어, 어딨지? 나 료장인 거 아니야? 어디, 어, 가겠다. 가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 이쁘다. 어. <laughs> 이거 너무 예쁜데?
안녕하세요.
뒤에 뒤에. 헉, 이 사인도 예쁘구나. 어.
아니, 야, 이거 포, 뭐지?
와, 여기 뭐야?
아니, 이런 폴라를 하나 주지. 까비고요.
아, 같이.
어. 어머! 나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진짜 뭐야?
<laughs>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진짜 좋다.
아, 이건 공통이구나.
아, 이거 막 공통이었나?
어, 이거, 이거 공통이야.
아까 공통이지. 어, 예쁘다. 그래 봐, 끝.
아, 진짜 딱 깔끔하게 그냥 여기까지.
어. 근데 깔끔한데 너무 예뻐. 음. 근데 이게 카드가 이렇게.
들, 들뜸이.
어.
어, 왜?
어, 그거, 그거.
아, 어머.
헉, 예쁘다, 이거. 일단 까볼게요.
아, 귀여워!
헉, 뭐야, 얘는 또?
야, 얘는 또 뭐야?
야, 완전 다른 느낌 아니야? 자, 이렇게. 쿠야가 좀 찾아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사쿠는 엄마를 찾아올지?
<laughs> 아니, 나 은근 좀 쿠야 많이 오는 것 같지 않아, 나한테? 아닌가?
어, 너 나쁘지 않게 와.
그죠? 또 포카.
바로 열게요, 저. 짝! 오!
오! 야, 그래, 중복 아니구나, 중복 아니구나.
어, 잠깐 예쁘다. 어, 나 그, 가을 남자, 가을 남자.
어, 가을 남자, 가을 남자.
<laughs> 귀여워.
<laughs> 나무인가?
어. 야, 근데 이거 와, 예쁘다. 어, 이거 귀엽다.
아, 뭐야.
<laughs> 너무 귀엽다.
딱 고정. 응.
음, 어, 예쁘다.
응, 좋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색깔도, 아, 이렇게 색깔대로.
여기서 끝낼게요. 다음은 위츄 앨범 깡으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뭔데? 네, 지금 이 위츄가 드디어 왔거든요. 지금 쫓기듯이 빨리 뜯어야 돼서 진짜 빨리 뜯어볼게요. 음, 귀여워. 너무 귀엽네요. 되게 생각보다 이 날개가 되게 단단한 느낌? 응. 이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음, 완전 그렇게 딱딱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구부러지면 구부러질 정도? 귀여워. 그리고 그리고 이 봉투. 헉! 나 쿠야 잡이다. 어떡하냐. 쿠야 잡이에요, 저. 귀여워. 아니, 똑같은 게 아니냐고요. 귀엽다. 스티커 이런 거 너무 예쁜 것 같아. 특히 이게 너무 귀엽고 예뻐요. 완전 반짝반짝해. 이것도 랜덤인가요? 폴라? 오, 좋다. 이렇게 날짜도 써있고 폴라로이드 예쁘네요. 아, 이것도 랜덤이었던 것 같거든요. 아, 저 료예요, 료. <laughs> 귀엽다. 이거 진짜 근데 뭔가 리얼감인데? 귀엽다. 진짜 귀엽다. 잘 만들었지? 욕. 네, 사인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귀여워. 음, 힘낼게요. 안녕.